이번 작업에 사용할 신품 부속들 모습입니다. 신품 프라일 모습이고요. 그리고 클러치 디스크 세트, 클러치 포크, thrust 베어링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아우디 폭스바겐에서 주로 사용하는 엘유케이 제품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이제 이 부속을 이용해서 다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미션 탈거 작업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이 미션이 스타렉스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수동 육 단 미션이고요. 이제 미션 앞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는 클러치 포크라든지 베어링을 신품으로 교체를 해드릴 거고, 까맣게 있는 클러치 분지는 깨끗하게 세척을 해드릴 거고요. 신품 부속으로 깔끔하게 <laughs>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